안녕하십니까. 안동데일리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오늘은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동데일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부정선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많은 분들이 예, 고개를 갸웃갸웃합니다. 그런데 지금 과학적인 예, 증거가 어, 이제 나왔습니다. 어, 일월 삼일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서 사실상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로그파일에 들어있는 신원정보와 어, 일련번호가 연결되어 있다. 그것은 개인정보다. 이런 결론이 나온 것입니다. 이런 개인정보보호위원회의 의견이 앞으로 부정선거 진상규명에 어떻게 작용하나요? 라면서 의견을 주신 시청자가 있는데요. 아주 적절한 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공익기관에서 이 같은 애매모호한 답변을 한 데 대한 책임을 묻고 분명한 입장을 우리 국민들은 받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에 따른 국민들의 행동이 반드시 뒤따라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동참해 주십시오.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 이러한 질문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통합명부 시스템 데이터베이스 로그 파일에 사전투표지 일련번호를 사전투표자 신원정보와 결합하여 전자적으로 수집, 보유한 것은 개인정보보호법 제십오 조 제일 항 제이 호 또는 제삼 호에도 해당되지 않는 것이 명백하나 선거관리제도의 운영 등은 헌법기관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고유사무에 해당하며 형법 또는 공직선거법 위반, 비밀선거 원칙 위반 등의 사안은 개인정보보호위원회 소관 범위를 넘어서는 사안으로 이에 대하여 적절한 답변을 할 수 없다는 뜻으로 해석하면 되는지요. 이에 대해서만이라도 유선상으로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다시 한번 어, 질의서를 제출했습니다. 어, 사전투표를 하신 여러분들께서도 저와 마찬가지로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 정보주체의 권리 침해에 대한 조사 등의 신고를 하시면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서 조사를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와 동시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는 찾아가서 이런 불법 프로그램 그리고 거짓말에 대한 소명해 줄 것을 적극적으로 어, 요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 다음 주부터 어, 실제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개인정보보호위원회 예, 우리 국민들이 찾아가서 우리의 권리인 이런 그 국민의 알 권리, 그리고 어, 무참히 짓밟힌 우리 그 주권을 어, 찾아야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함으로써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법령이라든지 그 정책을 개선해서 어, 이런 불법 프로그램을 사용하지 않고 정말 비밀 선거가 지켜지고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로 어, 바로 잡아서 어, 대한민국이 자유민주국가로서 우뚝 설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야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디지털 선거의 에, 선거 정의를 바로잡는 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의 행동이 이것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작년 어, 이십이 년 오월 이십사일 민경욱 의원 선거무효 소송 재판에서 민경욱 후보 측 현성삼 변호사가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투표권 행사 여부 확인 및 다음 선거인의 사전투표용지 큐알코드 숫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누가 사전투표를 하여 큐알코드가 생성되었는지에 관한 정보가 별도로 저장될 것으로 보이는데 별도로 저장하는 서버가 있는지요? 이렇게 했더니 중앙선관위의 답변이 사전투표용지 이 차원 바코드 숫자는 사전투표를 한 선거인의 개인정보와는 관련 없이 부여되며 생성 기록은 별도로 저장되지 않습니다. 다만 선거인이 사전투표를 할 경우 같은 사람이 이 회 이상 투표할 수 없도록 공직선거법 제사십사 조의 제이 항, 제사 항 및 제백오십팔 조 제이 항의 기술적 조치를 위한 내용, 이 차원 바코드 생성정보와 매칭 불가만 통합명부 시스템 데이터베이스 및 서버에 저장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에, 나왔는데요. 중요한 것이 뭡니까? 이 차원 바코드 생성정보와 매칭이 불가하다. 이런 얘기인데요. 과연 그럴까요? 자, 계속해서 현성삼 변호사가 묻습니다. 같은 프로그램 내에서 처리할 경우 일반 국민이 아니더라도 프로그램 담당자는 발급된 투표용지 일련 번호를 확인하면 선거인의 개인정보를 알 수 있는 것 아닌가요? 라고 이렇게 했더니 에, 선거관리위원회 측에서 사전투표용지 일련 번호는 일 다의 답변과 같이 생성되어 사전투표용지 발급에 사용된 후 구, 시, 군, 위원회별 최종 일련 번호만 유지할 뿐 이전에 생성된 일련번호가 데이터베이스나 로그 등에 전혀 남지 않습니다. 따라서 프로그램 담당자라 할지라도 이전에 생성된 일련번호 값 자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사전투표용지 일련번호를 통해 선거인의 개인정보를 알 수 없으며 그러한 기능을 구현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파악된 것은 어, 데이터베이스 로그 등의 신원정보와 일련번호가 같이 연결되어 있어서 그것은 개인정보다라는 것이 에, 확실하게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어, 현성삼 변호사는 계속해서 집요하게 묻습니다. 피고는 이전 준비 서면에서는 일련 번호는 사전투표용지 발급에 사용된 후 해당 구시군위원회의 관할 선거별 또는 선거구별 최종 일련 번호만 유지될 뿐 이전에 사용된 일련 번호는 데이터베이스나 로그 등의 기록이 전혀 남지 않는다 라고 표현하였는데, 아래 순서대로 각 피고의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일자 준비서면 십칠 페이지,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일자 준비서면 이십칠 페이지, 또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오일자 준비서면 이십이 페이지 캡처 사진을 참조하라고 하고요. 그러면서 이번 피고의 준비서면에서는 위 로그라는 단어를 의도적으로 제외하였습니다. 이번 피고 준비서면 십오 페이지, 이십이 페이지, 칠십칠 페이지를 참조하시라고 이렇게 재판부에 그 준비서면을 제출했습니다. 자, 이제 현성삼 변호사가 결론을 내립니다. 이처럼 피고는 원고의 주장에 의하여 중앙선거관리위원회의 디비엠에스에 로그 기록이 남음으로써 비밀선거 원칙에 위반됨을 지적당하자 이번 준비 서면에는 로그라는 단어를 의도적으로 제외함으로써 원고가 데이터베이스 장애 복구용 로그 파일에 선거인 정보와 일련 번호가 고스란히 함께 저장되어 있다는 사실을 감추면서 원고와 재판부를 기망하고자 한 것입니다. 이처럼 피고가 최종 준비 서면에서 기존과 달리 로그라는 단어를 의도적으로 삭제한 것에서 피고는 로그라는 단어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있었으며 로그 파일에 원고가 주장하는 바와 같이 사전 선거인 정보 및 일련 번호 정보가 남아있다고 자인하는 것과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자, 안동데일리가 취재한 결론입니다. 아, 우리가 투표한 사전투표지 일련 번호를 전자적으로 개인정보로 수집하는 반민주적인 나라가 지구상에 어디 있단 말입니까? 우리는 지금 자유냐 굴종이냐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절체절명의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위기 상황이 여러분들의 행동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제 행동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투표의 비밀 보장을 해 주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오히려 국민의 개인정보를 이용해서 조작, 디지털 조작과 아날로그 조작을 동시에 해서 국민의 주권을 강탈한 사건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을 많은 분들이 공유할 수 있도록 홍보를 해 주시고 투쟁하십시오. 자유민주주의를 지킵시다. 자, 그래서 자유민주선거, 비밀선거, 쟁취 비상 국민행동이 출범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우리 사일구 선배들이 했던 것처럼 불굴의 투지로 싸워서 반국가적이고 반민주적인 세력을 타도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공유해 주시고 힘을 모읍시다. 그래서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냅시다. 선거 정의를 바로 세웁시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안동데일리였습니다.
조국의 앞날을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